안녕하세요. 명품시계 정식 딜러 노블워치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스와치그룹 산하의 브랜드 라도의 하이퍼크롬 모델입니다. 그럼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라도라는 브랜드를 두 가지 키워드로 정의하고 싶네요. 첫 번째는 단순함, 두 번째는 세라믹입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하이퍼크롬 모델들을 보시면서 두 가지 키워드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보실 제품은 하이퍼크롬 오토메틱 청판입니다. 직경 사십이 밀리미터의 사이즈를 갖고 있고 굉장히 심플하고 간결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라도의 시계들을 전반적으로 살펴보면 시계들이 굉장히 심플하고 간결합니다. 라도 브랜드 내에서도 스스로 심플함을 모토로 한다고 했으니 뭐 심플한 시계를 찾으시는 분이시라면 라도 시-, 브랜드의 시계들은 좋은 선택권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게는 백삼십 그램으로 사십이 밀리미터 사이즈의 시계치고는 가볍게 느껴집니다. 안쪽은 청색의 다이얼을 사용하고 있고 케이스와 bracelet 소재는 라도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소재, 세라믹을 사용하였는데 색상이나 느낌이 일반 세라믹과는 조금 다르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세라믹은 보통 흰색과 검정색이 일반적인데 하이퍼크롬 모델의 세라믹은 메탈의 느낌이 납니다. 이 메탈 느낌의 세라믹 소재를 플라즈마 하이테크 세라믹이라고 하는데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고온에서 특수 가공한 세라믹을 플라즈마 탄소 처리 공정을 통해 구조의 변형 없이 표면의 화학 성분만 변하게 하여 세라믹 본래의 속성에는 영향이 없고 표면만 메탈의 색상과 느낌이 나게 하는 공정입니다. 쉽게 말해 세라믹 소재의 장점, 즉 스크래치에 강하고 가벼우며 저자극성이고 변색이 되지 않는 특징과 메탈의 외적인 장점을 동시에 지니고 있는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제품은 실버판입니다. 실버판은 앞서 보셨던 청판 모델과는 다르게 인덱스와 핸즈, 그리고 케이스 옆부분과 크라운에 골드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시계에서 많이 쓰이는 십팔 케이의 골드가 아니고 피브이디 코팅 처리가 된 골드 색상이 사용되었습니다. 전면부는 방사 방지 코팅 처리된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를 사용하고 있으며 후면부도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를 사용하고 있어서 무브먼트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무브먼트는 에타사에서 공급받고 있으며 씨 공칠의 무브먼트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팔십 시간의 power reserve와 오십 미터의 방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량화에 도움을 주는 티타늄 소재를 clasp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직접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착용해 볼 시계는 실버판입니다.
직경 사십이 밀리미터의 사이즈를 갖고 있고, 어, 실버판이지만 조금 밝은 실버판의 다이얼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핸즈나, 어, 인덱스, 그리고 여기 시계 옆부분, 케이스 옆부분이나 크라운 부분은 피브이디 코팅된 골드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라도 브랜드는 일반적으로 이제, 어, 캡틴 쿡 라인이 좀 스포티하게 나와서 인기가 굉장히 좋은데, 이 하이퍼크롬 라인은 예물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하고 간결하고 깔끔해서 예물 시계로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좋은 모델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가볍습니다. 예, clasp 같은 경우는, 어, 경량화를 위해서 티타늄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실 제품은 하이퍼크롬 청판입니다. 이제 청색 다이얼을 사용하고 있으며, 어, 인덱스와 핸즈 부분은 아까 실버판과는 다르게 로듐 코팅 처리된 인덱스와 핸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측면은 피브이디 코팅이 들어가진 않았고요. 오, 뭔가 전체적인 느낌이 살짝 메탈 느낌이, 이게 조명 때문에 조금 이제 좀 검게 보이는 감도 없잖아 있는데, 실제 제품을 보면 좀 메탈 느낌이 나면서도 메탈보다는 조금 더 블링 블링한 느낌이 나는데, 요게 이제 플라즈마 하이테크 세라믹이 사용되어서 그런 느낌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라믹 특유의 성질과 메탈의 외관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탈, 어, 세라믹의 특징은 뭐 장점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가볍기도 하고 일단은 스크래치에도 굉장히 강해서 스크래치도 거의 안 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저자극성을 갖고 있어서 굉장히 좋은 소재로 쓰이고 있습니다. 어, 만약에, 어, 이제 시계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이 요즘 거의 대부분의 시계는 메탈 소재를 사용하는데, 만약에 내가 메탈은 조금 무겁게도 느껴지고 아니면은 가장 큰 게 이제 금속 알러지 있으신 분들이 은근히 좀 계시는데, 뭐 금속 알러지도 있고 그 메탈이 차는 그 특유의 그 차가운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어, 그리고 뭐 스크래치, 스틸은 이제 스크래치가 굉장히 잘 나서 그런 걸 민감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뭐 그런 분들이 이제 서-, 그런 분들이 이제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은 이제 세라믹인데, 뭐 세라믹을 또 사자니 세라믹 특유의 세라믹 거의 대부분 흰색 아니면 검정색인데 굉장히 반짝반짝하죠. 그래서 그 특유의 번쩍번쩍한 느낌을 싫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어, 그러신 분들한테는 이 라도의 플라즈마 하이테크 세라믹 소재가 사용된 시계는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한 이유 때문에도 이제 예물시계나 그런 걸로 이 하이퍼크롬 모델을 구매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노블워치 명품시계 리뷰, 오늘은 라도의 하이퍼크롬 모델들을 리뷰해보았는데요. 가격은 영상 업로드 날짜 기준 두 모델 모두 정가 삼백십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